장마전선의 위치와 이동 속도에 따라서 비 예보가 계속해서 변하고 있습니다. 오늘 늦은 밤부터 다시 비 소식이 있겠는데요. 당분간 장마전선의 영향으로 비가 내렸다 그쳤다를 반복하겠습니다. 송예림 기상캐스터입니다.
네, 중부지방은 장마전선의 영향으로 호우특보가 발효될 만큼 강하고 많은 비가 쏟아졌습니다. 반면 경북 동해안 지역은 많은 영향을 주진 않았는데요. 늦은 밤 혹은 새벽부터 비가 시작되겠습니다. 예상 강수량은 내일까지 오에서 사십 밀리미터 정도고요. 비가 오는 곳에서는 돌풍이 불고 벼락이 치는 곳이 있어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당분간 비가 내렸다 그쳤다를 반복하기 때문에 작은 우산 하나 정도는 들고 다니시는 편이 좋겠습니다. 한편 열대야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오늘 밤도 무더위 때문에 밤잠 이루기 힘드실 것으로 예상됩니다. 내일 한낮 기온도 껑충 뛰어오르면서 경주가 삼십삼 도까지 오르겠고요. 포항과 영덕도 삼십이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당분간 덥고 습한 날씨에 불쾌지수도 매우 높은 단계까지 오르면서 밖에 계신 분들은 모두 불쾌감을 느끼실 수 있겠습니다. 수분 섭취 잘해주시고요. 냉방병과 온열 질환에 걸리지 않도록 건강관리 잘해주셔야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내일 비가 내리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울진과 영덕이 이십사 도, 포항 이십육 도, 경주 이십오 도입니다. 낮 기온은 울진 이십구 도, 영덕과 포항 삼십이 도, 경주 삼십삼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울릉도와 독도 지역 내일 비 소식이 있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울릉도가 이십삼 도, 독도 이십일 도고요. 한낮에는 울릉도 이십팔 도, 독도 이십사 도입니다. 동해상에도 비가 내리겠는데요. 바다의 물결은 동해 중부 해상에서는 최고 이 점 오 미터, 동해 남부 해상에서는 이 미터까지 일겠습니다. 당분간 장마전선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장마전선의 위치와 또 이동 속도에 따라 비 예보는 바뀔 수 있으니까요. 최신 기상정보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